아, 제가 만난 건 제가 교회 다니고 있는데 저희 청년쌤이 어, 왕쿠션을 가지고 화장을 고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보고 이제 물어서 인터넷으로 해서 구매를 하게 됐는데 이게 묶음 판매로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스킨이랑 로션이랑 같이 구매를 하게 됐거든요. 그래서 어, 아, 그 클렌징도 같이 구매를 해서 같이 사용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좋더라고요. 이 피부 당김도 덜하고. 그래서 저희 중학생, 고등학생 아이들이 있는데 여드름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 했었어요. 그래서 아이들한테 그걸 한번 써봐라 해서 썼는데 정말 깨끗하게 지워졌어요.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들이 지금, 지금은 저보다 더 선호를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우리 어, 이제 우리 강북에서 또 <laughs> 소개를 해서 같이 부랴부랴 회원 가입해서 같이 왔는데, 네, 어, 너무 감사합니다. 좋은 제품 만나게 해줘서 감사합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